손을 뒤쪽 바닥에. 자, 쇄골뼈를 좌우로 나란히. 자, 그리고 위쪽 가슴을 위로 들어요. 자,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, 이미 목이 뒤로 넘어가는 것 자체가 불편하신 분들은 이 어깨뼈를 뒤로 보내는 연습만 시키고 고개를 넘기지 마세요. 고개는 오히려 턱을 쇄골에 붙이는 연습을 하세요. 그래서 가슴 중앙, 여기 날개뼈 사이에 있는 척추뼈만 앞으로 밀어내는 연습을 자꾸 시키고 이 어깨뼈가 뒤로 나가는 연습만 조금씩 하려고 하시면 좋겠어요. 자, 더 가능하신 분들은요, 우리가 이렇게 팔꿈치를 바닥에, 정수리를 바닥에 넘어갈 거거든요. 오른 발바닥이랑 왼 발바닥이 똑같이 벽을 밀고 있나 이런 걸 자꾸 확인하세요. 팔꿈치가 바닥에 터치가 되어 있으면 가슴 중앙을 좀 더 하늘 쪽으로.